이 영상은 무인 멀티콥터 드론 조종자 학과 필기시험 공통과목 비행과 항공역학 파트 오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드론 조종자 학과 필기시험 비행과 항공역학 파트 오입니다. 타이거 합격서 십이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항공기 안전성, Aircraft Stability, Moment입니다. 우리, 어, 영어로는 모먼트인데요. 모먼트 발음기호입니다. 우리나라 모든 기술서적에는 모멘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의를 보시면 무게 중심 기준으로 회전하려고 하는 힘이고 힘 곱하기 작용거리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요. 무게중심, 요걸 잘 아셔야 됩니다. 압력중심과 무게중심. 제가 앞부분에서 설명을 할 때 무게중심은 설계 단계에서, 비행기 설계 단계에서 정해진다고 했는데 여기서 좀 자세히 나옵니다. 압력중심. 무게중심을 압력중심에 두면 평행 유지가 어렵다. 이 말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되는 표현인데 어떻게 보시면 이 압력중심은 주날개에서 만들어지는 주된 힘, 그죠? 양력, 주날개에서 만들어지는 양력들의 합력이죠. 합력을, 합력의 무게중심을 둔다는 말 자체가 <laughs> 좀 이상한데, 그죠? 왜냐하면 이 압력 중심은 이렇게 받음각에 따라서 계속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압력 중심과 무게중심은 이렇게 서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평형을 유지하는 걸 어떻게 유지하는, 어떻게 유지하느냐 보면 무게중심은 공기력 중심보다 앞에 위치시킨다. 무게중심을 공기력 중심보다 앞에 위치, 위치시킴으로 해서, 어, 평형을 유지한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무게중심이 약간 앞에 있기 때문에, 약간 공기력 중심보다 앞에 있기 때문에 약간 앞으로 숙여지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수평꼬리 날개 부분을 또 어떻게 해서 뭐 또 받음각을 변화시키고 그런 게 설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평꼬리 날개로 상쇄하는 모멘트를 형성한다가 뭐냐면 오른쪽 아래 보시면 비행기가 또 제가 좋아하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요게 수평꼬리 날개인데 기수가 들리면, 기수가 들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조종간을 밀죠. 조종간을 밀면 엘리베이터가 이제 타각이 밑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죠. 그러면 기수가 아래로 향하겠죠. 그죠? 근데 기수가 이제 아래로 향해 있다. 그럼 그 조종간을 당기죠. 에, 그 우리 그 뭐죠? 그 조종기 transmitter 무인기 조종기도 오른쪽 모드 이죠. 거기 당기잖아요. 당기면 엘리베이터가 위로 향하는데 이렇게 기수가 들리는 모멘트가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평형을 유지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공기력이 중요한데 공기력 보시면 비행기 전체에 작용하는 모든 공기역학적 힘이에요. 압력은 뭐냐? 양력들의 합력이라고 그랬습니다. 양력, 주날개에서 만들어지는 힘을 힘의 중심을 설, 어, 그 힘의 중심을 찾아낸 게 압력 중심이고, 이거는 받음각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는 거고요. 공기력 중심은 어떻게 찾느냐? 비행기 설계를 다 마친 다음에 그거를 실험을 해서 어떻게, 그죠? 어, 받음각이 변해도 피칭 모멘트가 거의 변하지 않는 유일한 지점이 있어요. 그 지점을 찾아내는 겁니다. 비행기를 만드는 단계에서. 그런 다음에 무게중심을 어디에다 둔다? 거기보다 약간 앞에다 두는 거예요. 무게중심을 공기력 중심, 중심보다 앞에 두면 그 비행기에 화물을 적재하거나 사람을 태울 때 그 무게를 계산해서 공기력 중심보다는 앞에 있게끔 그 모든 무게를 맞춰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인기에서는 어떻게 하죠? 무인기, 무인 비행장치죠. 어, 원래 그 좀 그 공단 명칭은, 공식적인 명칭은 무인 비행장치입니다. 무인 동력 비행장치죠. 무인 동력 비행장치 같은 게 고정익이나 어, 브이톨가 수직 무인, 수직, 어, 무인 수직 이착륙기 같은 경우는 이 무게중심에다가 무게중심을 잘 그 배터리로 맞추잖아요. 그죠? 배터리로도 안 맞춰지면 무슨 뭐 쇳덩어리 같은 걸 넣어서 무게추 같은 걸 넣어서 맞춥니다. 그렇, 그렇게 맞추면 이 비행성이 엉망이 되거든요. 말 그대로 안전성이 엉망이 돼서 조종하기가 엄청 어려워집니다. 조종사가 조절할 수 있는 건 힘의 위치는 조정 불가하고 힘의 크기만 조절 가능하다. 트림 장치, 트림 탭, 수평 안정판 같은 걸 이용해서 힘의 크기를 조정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정성입니다. Stability고요. 정의, 교란 후 스스로 원래 평형, 원래 평형으로 돌아가는 성질. 그게 안정, 안전, 안정하게, 안정된 상태로 돌아간다는 뜻이겠죠. 이건 이제 말, 말 그대로니까 크게, 어, 이렇게 깊게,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우리나라 말 그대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안정이라는 얘기는 교란된 후에 비행 상태가 엉망이 된 후에 원래 상태에서 더 멀어지는 경우. 요게 이제 그러면 곤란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다 실험, 그 비행기 설계하고 이렇게 제조하는 단계에서 계속 실험을 하죠. 구분, 정적인 안전성이 있고 동적인 안정성이 있다. 정, 정적인 건 가만히 있는 거고 동적인 건 움직이는 거죠. 동적, 정, 어, 정적, 동적 안정성 비교. 정적은 영어로 static이라고 하고 동적은 다이내믹이라고 합니다. 긍정적 안정성은 당연히 좀 좋아, 좋은 걸 긍정적이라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원래 평, 평형 형태로 돌아가는, 돌아가려는 처음 경향, 그죠? 원래 형태로 좀 자연스럽게 좀 안정적으로 기분 좋게 돌아간다. 그래서 긍정적이고, 어, 동적 안정성 같은 게 긍정적인 건 시간이 경과하면 진폭이 흔들림이 감소해서 이제 안정성을 찾는다는 뜻이고, 중립적이라는 얘기는 변형된 상태를 유지한다는 얘기고, 시간이 경과하면 당연히 흔들림이 없겠지, 그죠? 중립적인 거니까. 그 다음에 부정적인 안정성은 원래 상태에서 멀어지는 거고, 시간이 흐를수록 어떻게 돼요? 진폭, 흔들림이 증가해서 비행기가 엉망진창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세로 안정성 보겠습니다. 세로 안정성은 가로축을 기준으로 이루어지겠죠. 그죠? 밑에 보면 그림이 있습니다. 가로축. 비행기 오른쪽 아래 제가 또 피오십을, 피오십일 머스탱을 또 들었, 들었습니다. 요 주날개 요 축이, 어, 씨지를 지나가는 요 축, 이 축이 뭐죠? 그 가로축입니다. 가로축, 가로축이고 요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요 축으로, 요 축으로 이렇게 들렸다, 이렇게 기수가 들렸다 내려갔다, 요런 걸 이제 피치라 그러죠. 피치. 피치 안정성이라고 합니다. 가로축에 대한 안정성. 그게 세로 안정성이에요. 그 다음에 불안정하다는 얘기는 받음각 변화로 상승 강하가 강하로 치우치는 걸 불안정하다 그랬죠. 받음각 변화입니다. 이 주 날개가 받는 받음각, 받음각의 변화로 상승 또는 강하로 치우치는 걸 불안정해진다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로 안정성에 영향을 주는 요소 보겠습니다. 날개 공력 중심과 이 공력이 공기력입니다. 공기력이에요. 공기력. 공력이라고 해도 되고 공기력이라고 해도 됩니다. 무게중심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그죠? 공기력은 기체 전체에 미치는 거라 그랬죠? 어, 공기력. 공기력은 기체 전체에 미치는 걸 공기력이라고 했습니다. 양력. 압력은, 압력 중심은 주날개에 미치는 양력의 합력이라고 그랬고요. 항공기 공기력은 기체 전체입니다. 어, 공기력 중심, 받음각이 변해도 피치 모멘트가 거의 변하지 않는 유일한 점으로 안정성 판단 기준점이 되는 거. 요거는 어, 비행기 기체 설계 단계에서 실험을 통해서 찾아낸다 그랬죠. 압력 중심 이동이 하면 어떻게, 여기 앞부분에 설명이 있었습니다. 압력 중심이 어, 이동을 앞, 이동을 해서 받음각이 이제 올라가면 앞으로 이동하고, 그죠? 압력 중심이 받음각이 올라가면 압력 중심이 앞으로 이동하고, 그 그림 이렇게 있, 있었습니다. 앞에 부분 다시. 그래서 거기에서 이걸 이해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했죠. 여기서 또 이거를 설명하면 이게 앞에 설명한 게 의미가 없으니까 앞에서 다시 보시고 오셔야 됩니다. 압력 중심. 받음각이 내려가면 뒤로 이동한다라고 앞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불안정 조건은 공기력 중심이 무게중심 앞에 있을 때 받음각이 어, 올라간다. 올라가서 더 많은 피치 모멘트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공기력 중심이 무게중심 앞에 있을 때, 그러면 기체가 이렇게 어, 무게중심이 여기에 있는데 공기력 중심이 어, 비행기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무게중심이 여기 있는데 어, 무, 어, 공기력 중심, 무게중심이 여기 있고 공기력 중심이 앞에 있으면 들릴 거 아니에요. 그죠? 들린다고요. 기체 전체에 미치는 양력은 무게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비행기가 움직입니다. 세로로 움직이고 가로 이렇게 가로로 움직이고 요를 합니다. 이렇게. 근데 그 앞에 무게 중심 공기력이 형성이 돼버리면 기체가 자연스럽게 고개를 기수를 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더 많은 피치 모멘트가 발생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불안정해지겠죠. 그죠? 안정 조건은 공기력 중심이 무게중심 뒤에 있어야, 뒤에 있어야 된다. 무게중심이 여기에 대부분 있는데 여기에 이제 공기력 설계를 하면서 공기력 중심을 어, 여기다 둔다는 얘기죠. 그죠? 약간 들리게 한다는 뜻입니다. 약간 들리게 해놓고 그렇게 설계를 한다는 뜻이에요. 수평꼬리 날개, 수평 안정판이라고 하고요. 수평꼬리 날개, 요거죠, 요거. 지금 오른쪽 아래 또 비행기. 요 수평꼬리 날개. 이겁니다. 이게 수평꼬리 날개죠. 수평한 꼬리 날개입니다. 무게중심 뒤에서 기수를 내리는 피칭 모멘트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고개를 이렇게 숙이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 수평, 어, 꼬리 날개가. 안전성 증가 요인은 면적을 증가시키면 되고, 무게중심 씨지로, 어, 씨지로부터 거리가 멀수록, 무게중심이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꼬리가 멀수록, 그죠? 이게 음, 뒤에서 조금만 힘을 가해도, 어, 세로 움직임이 커지겠죠. 뭐 지렛대 원리랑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 되겠네요. 면적이 크면 당연히, 음, 바람을 받는 게 더 커지니까 거기에 힘을 더 많이 줄 수 있는, 있다는 뜻이고요. 특징은 세로 안정성의 핵심 요소이다. 이 수평꼬리 날개로 이 세로 안정성을 잡아준다는 얘기입니다. 동체와 나셀이고요. 영어로는 이제 나셀입니다. 어, 나셀이 뭐냐면 엔진 등 특정 장비를 넣기 위한 별도의 외부 케이스를 얘기합니다. 동체는 보통 불안전 요소이고 나셀은 장착, 장착 위치에 따라 영향이 다르다. 당연히 그 엔진 등 특정 장비를 넣기 별도 외부 케이스니까 그 항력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당연히 영향을 주겠고 유선형으로 당연히 설계를 해야겠죠. 전체 영향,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음. 어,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고 주로 뭘 한다? 여기 수평 꼬리 날개로, 어, 이렇게 수평 꼬리 날개로 세로 안정성을 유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책도 구매해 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